가스펠 프로젝트 스케치, 이번 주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할 본문은 빌레몬서가 되겠습니다. 이 바울의 서신은 바울이 신약 성경에서 쓴 수많은 서신 가운데 가장 짧은 서신이 되겠습니다. 딱 한 장으로 구성되어져 있는데요. 비록 한 장이지만 깊은 의미가 담긴 그런 서신서가 되겠습니다. 먼저 빌레몬서의 내용을 요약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빌레몬서는 사도 바울이 빌레몬에게 빌레몬의 노예였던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로 받아달라고 부탁하며 쓴 편지가 되겠습니다. 그럼 빌레몬이 바울의 이 간절한 부탁을 들어줬을까요? 들어주지 않았을까요? 그 답은 오늘 스케치 마지막에 공개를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빌레몬서의 내용과 배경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스케치해 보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과 배경은 이렇습니다. 빌레몬서를 쓴 사도 바울은 지금 현재 로마에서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편지를 받는 빌레몬은 골로새에 사는 부유한 로마 시민이었습니다. 그는 빌레몬서 1장 19절에 따르면 사도 바울 때문에 크리스찬이 되었고 그 당시에 부유한 로마 시민과 마찬가지로 집안에서 노예를 데리고 있었습니다. 오네시모는 빌레몬의 노예, 그 많은 노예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빌레몬서에 나와 있지 않으나 오네시모가 빌레몬에게 손해를 끼치고 도망을 치게 되죠. 그 도망을 친 오네시모가 로마에 가서 감옥에 있는 사도 바울을 만나게 됩니다. 그 만남 가운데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고 크리스찬이 됩니다. 단지 오네시모가 크리스찬이 됐을 뿐만 아니라 골로새서 4장 9절에 따르면 골로새에 있는 교회들에게 바울이 편지를 보내는데요. 오네시모를 통해서 보냅니다. 그 정도로 바울의 신실한 동역자가 되는 것이죠. 이러한 상황 가운데 사도 바울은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용서해 달라고 합니다. 그 당시 로마법에 따르면 노예가 주인에게 손해를 끼치고 잠적한 것은, 도망간 것은 법적으로 심각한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빌레몬에게 그 로마법에 의해 처벌을 할 그 권리를 포기하라고 합니다. 이것도 어려운 일인데 거기에 더해서 주인과 노예가 아니라 이제 오네시모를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로 대해달라고 합니다. 이러한 부탁을 하며 빌레몬을 설득하는데요. 빌레몬서에서 사도 바울이 그 설득할 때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헬라어로, 그리스어로 코이노니아라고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흔히 쓰는 교제 혹은 교통하다 이렇게 번역이 될 수 있겠습니다. 서로가 공통된 어떤 것에 함께 동참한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빌레몬서 1장 6절에 따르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사도 바울이 빌레몬에게, 사도 바울과 빌레몬은 지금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을 공유하고 그리스도인의 길을 함께 가고 있는 코이노니아 관계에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한 코이노니아 관계를 1장 17절에서 오네시모와의 관계까지 확장을 하는 것이죠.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한마디로 바울, 빌레몬, 오네시모 다른 위치에 있지만 특히 오네시모는 빌레몬과는 신분적으로 하늘과 땅 차이, 그리고 빌레몬에게는 오네시모가 크나큰 죄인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이 필요한, 그리스도께 죄사함을 받아야 되는 코이노니아적 관계를 이루고 있다, 동등한 관계를 갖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 컨셉에 대해서 너무 많이 들었기 때문에 감흥이 없습니다. 그러나 한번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서 나와 많이 다르고 다른 생각을 가지고 행동을 하는 어떤 사람, 더 나아가서는 나에게 고통을 준 사람, 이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나와 코이노니아적 관계를 가지고 있다, 동역자다. 생각이 드시나요? 그렇게? 나와 동등하다고 생각이 드시나요? 머리로는 yes인데 마음으로는 아니오입니다. 뭔가 내가 우월한 것 같고 저 사람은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빌레몬서에서 사도 바울은 이 가슴과 머리의 간격 어떻게 줄이나요? 사도 바울은 코이노니아를 생각으로 해결하지 않고 몸으로 직접 실천하며 해결을 합니다. 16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내가 오네시모의 빚을 직접 갚겠다라고 빌레몬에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마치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은 것처럼, 그 대가를 치르신 것처럼 바울이 그럴 필요가 없는데 오네시모의 빚을 갚겠다라고 얘기를 한 것이죠. 이것이 진정으로 코이노니아를 이루는 길이다라고 빌레몬서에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복음이란 머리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실천하며 살아내는 것이죠. 오늘 스케치를 마무리하며 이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빌레몬서는 어떻게 보면 지극히 개인적인 편지입니다. 사도 바울의 다른 서신서와 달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에 대한 자세하고 긴 설명이 없습니다. 단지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개인적으로 구체적으로 실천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빌레몬에게도 오네시모를 용서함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로 받아들임으로 복음을 실제적으로 개인적으로 구체적으로 적용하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웅장하고 큰 스케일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지극히 개인적이고 지극히 구체적이고 지극히 실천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했던 그 질문 답을 드리겠습니다. 빌레몬은 사도 바울의 부탁을 받아 주었을까요? 답은 yes입니다. 빌레몬이 그 부탁을 받아주지 않았다면 이 빌레몬서가 아마 신약 성경에 들어오지 못했을 것입니다. 기독교 역사에서 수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아, 복음은 어려운 것이야, 내가 할 수 없어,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살아냈습니다. 그리고 빌레몬도 그렇게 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 복음의 구체성이 없었다면은 복음은 그냥 떠다니는 관념이나 철학으로 남았을 텐데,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그것을 구체적으로 실천했기 때문에 그 복음이 우리에게까지 왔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과 저도 빌레몬서를 묵상하시며 이번 주 빌레몬서를 통해 선포되는 말씀을 들으시며 복음이라는 것이 추상적이고 나와 상관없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개인적 삶에서 구체적으로 그리고 실천적으로 나타나길 기도합니다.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